청량리역이 국토교통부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공간혁신구역이란 각종 개발 규제가 완화되는 도시계획 특례구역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일월 공간혁신구역을 도입하고 청량리역을 포함한 열여섯 곳을 선도사업 후보지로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향후 공간 재구조화 계획 입안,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내년 상반기에 사업 대상지가 확정됩니다. 이에 따라 구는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담은 공간 재구조화 계획을 수립해 공간혁신구역 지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구는 이번 공간혁신구역 후보지 선정이 청량리역이 새롭게 탄생하는 청량개벽의 첫발이라 밝히고 청량리역 일대를 창의적이고 복합적인 공간으로 개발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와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